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uadra kill.
아 이게 그 왜 내가 자꾸 저 비테틱을 가냐면 음 뭐 모랑도 좋은데 저 구인수가 너프돼서 많이 안 가잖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베인은 또 에이피 개수도 하나도 없는데 구인수 가기 너무 아까운 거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치명타 데미지도 엄청 세. 중후반에 보면은. 나도 모랑 유령까지 가봤지. 템트리 계속 변경하는 추세야 지금. 이어판 제대로 빡캐리가 뭔지 보여줄게. 아! 이 친구 직공 들었는데? 뭐야? 좀 케인이지. 케인 초반에 갱킹 약하잖아, 그치? 뭐야, 초가스 뭐야? 레드인가? 뭐야?
그 마법 냄새가 나는군.
탈주했나? 베인 만나서? 뭐하지? 아! 아! 뭐 뭐야, 개빡센데?
정화의 원소.
벌써 와? 와, 벌써 오네? 케인 노플. 와, 도발하는 거 봐. 미쳤지 너.
퍼스트 블러드.
잠깐만, 피가 몇이야 쟤? 어, 나 오면 또 죽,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불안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안 되지, 안 되지. 지금 분노지수가 좀 높지. 우선 내가 좀 불쾌해할 때가 있어, 게임을 하면서. 불쾌해할 때가 언제냐. 갱킹을 초반에 빨리 올 때. 매우 불쾌해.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드느냐. 빨리 커서 복수해야지. 저 친구가 그암을 하려고 나를 저렇게 초반에 노린 건가? 음, 두드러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게? 말도 안 돼. 완벽하게 계산했다고 생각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잡자, 잡자. 노플이야, 노플. 엥? 뭐야, 케인이 저걸 봐줘? 음, 나는 궁 찍고 평타를 한 대 때릴까 생각을 하다가 어차피 삼 타 플러스 저거 벽궁이면은 무조건 잡겠지 이런 생각을 한 거지. 진짜 전혀 나는 딜에 삑이 안 날 거라고 생각해서 거기다 레드까지 있으니까. 뭔지 알지? W를 내가 안 찍다 보니까 지금 W 일 렙이잖아. 그래가지고 음, 아니, 아니, W, 아니, Q 선마 아니야. W 선마야. Q를 세 개만 찍어주는 거야. 왜 세 개를 찍냐? 나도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 어차피 Q 쿨도 버프 먹고 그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아까 그 뭐, 뭐라 그랬지? 아까 그 컨트롤 몇 번짜리냐 그거? 얌얌얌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 더블 킬.
어 뭐야. 와, 라인 클리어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벽궁 존나 아프다. 이거 벽궁도 버프 됐거든요 여러분들 알아?
Double kill.
베인 벽궁 버프된 거 아, 압니까 여러분들?
Triple kill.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베인 앞에서 음, 초가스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벽궁 데미지가 아마도 원래는 그러니까 배, 대, 벽궁이 박히면은 백인가 들어간 걸로 아는데 지금 백육십으로 버프됐다고 들었어. 나도 보진 않았어. 최근에 버프 먹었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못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친구 그래도 다이아 상위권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롤은 상대적인 게임인 거 알잖아. 그리고 나한테 카운터 맞았잖아. 그러니까 내가 베인을 했는데 무슨 느낌이냐면 적팀 그냥 판테온 잘하는 애 만나면은 내가 두드려 맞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존나 못해 보이지. 딱 그런 느낌이야. 원래 상대적인 게임이지.
그래도 내가 초가스한테 한 번씩 질 때도 있었어. 초가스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어 이렇게 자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 얘는 조금 최근에 초가스를 한번 시작해본 것 같아. 뭔 느낌인지 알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냥 뭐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마법 냄새.
한번 해본다는 느낌이고, 초가스 잘하는 애들 만나면 항상 자신의 모습을 숨긴다 해야 되나? top으로 좀 올라가고, top으로 지금 마스터 찍는 도전하고 있는 거잖아. top으로는 마스터를 못 가봐가지고 소원 성취하려고. 원딜로는 챌린저, 뭐 그랜드 마스터, 마스터 다 가봤잖아 원딜로서는.
찡찡찡님 별풍선 오십 개 룰렛 결과는 메롱 하이하이.
어이.
전장의 지배자
찡찡찡님 별풍선 오십 개 룰렛 결과는 신축권.
음... 그래요? 지금 방금에서는 승전보였으면은 어 저거 초가스까지 땄어. 인정? 이럴 때가 한 번씩 있어. 아, 승전보 들걸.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승전보 들면은 그 판엔 또 킬이 잘 안 나와요. 알지? 잠깐만, 이 친구 잡고 싶은데? 야, 가자 가자. 잡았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이스 탑베인 뭐냐고 믿고 있었다고. 이거 그 푸짱 형님 말투 아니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그래도 모르가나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도선생님 말투야? 저 비제이 겸 뭐 스트리머, 프로게이머 다 존경하지. 나는 이제 원딜로서 존경하는 이제 프로게이머는 is Deft. 그리고 나의 영원하게 롤을 내가 안 할 때까지 존경하는 프로게이머는 is Faker. 뭐야, 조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음. 그리고 방송 비제이로서 어 이제 롤 비제이로서 존경하는 이제 비제이는 어, 꿀탱탱과 저라뎃과 이상호. 아프리카의 비제이로서 존경하는 비제이는 철구님과 봉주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와 항상 비교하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비교하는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어. 그게 바로 누구냐?
성중입니다.
어제와 나. 아, 어, 어, 그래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제도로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들. 어제보다 만족스러운 방송을 했다. 어제보다 만족스러운 게임을 했다. 뭐 이런 거. 그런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진짜로. 아, 존경 많이 했으니까 비교 대상 하나 정도는 발언해야지. 이상호의 대단한 점을 말해주자면 그런 이제 상위권 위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열심히 방송하는 그런 면모 대단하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나도 저렇게 벌면은 나도 저렇게 하지라고 하는데 그거는 막상 자기 일이 아니기 때문이야. 하지만 그런 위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열심히 한다는 점, 그건 난 높게 평가하는 점이다. 멘탈도 좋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마무리.
나를 굳이 존경을 한다고 내가 내가 나 내가 나 나가 아니면 이제 나한테 존경하는 점은 없어. <laughs> 아 진짜로 냉철하게 말해서 비제이로서는 없어. 아니 아니 내가 뭐 잘 될 때 뭐 이렇게 또 사람들을 막 무시하고 막 이렇게 뭐 깔보고 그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uadra kill. 마무리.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이 정도 했으면 말 안 해도 알지? 굳이 언급을 해야 되나? 너무나도 종탁적인 딜량 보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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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그러네. 어, 억양이 좀 그러네요. 어.